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피엘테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과 티비 미러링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 정품 리모컨이 있으시면 더욱 좋고요. 여기에서 메뉴를 누르시고 네트워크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트워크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네트워크 방식이 무선으로 할 건지 유선으로 할 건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저는 무선으로 해서 첫 번째 링크시스에 연결을 했습니다. 확인이 됐고요. 자, 메뉴에서 빠져나오시고 이번에는 티비 외부 입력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확인 하면 이제 스마트폰 대기 모드에 진입을 하였습니다. 이번엔 스마트폰으로 가서 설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스마트폰에 보면 맨 위쪽에 이렇게 커튼을 내리듯이 내리시면 이런 버튼이 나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내리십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더 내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Smart View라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Smart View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삼성 엘이디 오십 인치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엔터를 쳐주시면 지금 시작 하면 이렇게 제 스마트폰과 핸드폰이 링크가 되었습니다.
Oh yeah.
아주 간단하죠? 이 정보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